안녕하세요, 리고입니다. 오늘은 순수하면서도 사려 깊은 큰 눈망울의 김소현님 사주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해외 유튜브 구독자님의 요청으로 분석해 보았는데 사주에 순수한 사주에 포인트가 살아있는 사주였습니다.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김소현님의 이미지와 맞게 자신을 가리키는 글자는 촛불을 의미하는 정화입니다. 정화는 밤새 불을 밝히는 모습처럼 마음이 따뜻하고 사려 깊은 존재입니다. 깊은 눈동자가 촛불의 이미지와 잘 맞아 보입니다. 자신을 가리키는 글자 바로 옆에는 에너지 아웃풋의 에너지가 두 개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핑크색 하트입니다. 그리고 파란색 하트는 에너지 인풋의 에너지입니다. 이 두 가지만 보면 굉장히 여유롭고 안정되어 별다른 일이 없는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내는 평범한 사주, 사람의 사주로 보입니다. 세 개의 글자만을 표시한 사진입니다. 이렇게 에너지가 들어오고 나가고 아주 평화롭습니다. 별다른 일이 없는 조용한 모습이요. 특별한 목표의식 없이 지금 그리고 여기에서 오늘 하루 즐거우면 되는 과정 중심의 사고방식만이 존재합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매우 순수한 아름다움을 가진 해맑은 여인, 그리고 나만의 전문 분야에서의 재미있는 공부만을 좋아하는 그런 평범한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이 사주의 포인트는 바로 다음에 있습니다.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조용한 사주에 두 개의 글자가 충돌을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컨트롤, 즉 관운과 나 자신과 같은 에너지가 충돌을 하고 있습니다. 이 충돌은 악착심이 없는 평범한 사주에 생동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편안하기만 한 목표, 어, 아, 그런 사주에 목표의식을 부여해주고 있습니다. 핑크색 하트는 명예지향적인 심리를 부여하여 김소현님의 분위기가 다소 고귀하고 고혹적인 매력을 발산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글자는 남편이나 상사 등의 기운과도 연결되므로 김소현님의 남편이나 웃사람 등은 항상 강한 조언 등으로 김소현님을 자극하는 분이실 것입니다. 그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은 발전이 있으실 것이니 항상 수용하는 자세로 사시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파란색 하트 부분은 자신과 같은 에너지인데 자신감과 추진력 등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김소현님 사주에서는 엄청난 경쟁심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조용해 보이는 이미지지만 엄청난 경쟁심을 가진 분으로 앞으로 김소현님의 발전이 기대가 됩니다.
김소현님의 직업 역할은 사주의 포인트를 분석한 후에는 이렇게 변화되었습니다. 강력한 경쟁력으로 새로운 시도를 즐기는 사주로 변화되었습니다. 순수한 매력에 고혹적인 매력이 더해졌습니다. 고요한 사주가 나쁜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렇지만 연예인으로 활동하려면 고요한 사주보다는 이렇게 사주의 포인트가 살아있고 심리적인 자극이 있는 사주가 다양한 역할을 맡기에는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주에서 에너지 포커싱, 즉 나의 활동 무대에 해당되는 에너지가 너무 약합니다. 이것은 나의 활동 무대가 좁다는 것으로 자신의 강점을 살려서 나만의 연기 분야를 확고하게 만드는 것을, 것이 중요합니다. 고혹적인 분위기에 깊은 눈동자가 매력적이므로 아마도 김소현님은 자신만의 연기 분야를 잘 확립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리고의 사주명리 오시면 더 자세한 내용을 읽어볼 수 있으시고요. 교육 및 상담 문의는 제 메일로 가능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고였습니다.